네, 고구려의 기상 태극기의 도시 구리 월드 디자인시티를 추진하는 구리시 출신 도의원 안승남입니다. 경기도 산업단지 개발 지원 조례 일부 개정안에 대한 개정 조례안에 대한 설명을 잘 듣고 검토 보고도 들었는데요. 일단 이 조례가 산업단지 인허가 절차 간소화를 위한 특별법 개정이 2015년 8월 11일 날 있어서 거기에 따른 후속 조치라는 생각이 드는데, 일단 검토 의견도 나왔지만 교통 영향 분석 개선 대책 심의위원회를 교통 영향 평가 심의위원회로 수정하는 내용은 제대로 검토를 지적해 준 것 같습니다. 제가 또 이 상위법을 보니까요, 산업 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 보면 여기에서 적정 이윤은 조성원가 100분의 15의 범위에서 다음 호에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이윤율을 산정하는 게 나와 있는데, 경기도는 100분의 10 이하로 돼 있거든요. 예, 우리 경제실장님께서 상위법은 100분의 15인데 경기도가 100분의 10 이하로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나름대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왜 그런 거죠?
저희가 이제 위원님 지적해 주신 대로 그 법령, 상위 법령에서는 그 시행령에서 100분의 15까지 이제 그 레인지를 줬는데 저희는 그거를 좀 하향 조정해 가지고 그 적정 이혼율을 적당하게 뭐 한 100분의 10 정도 미만으로 받는 것이 우리 도 차원에서 적당하다고 판단을 해가지고 그렇게 했고, 요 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적정 이혼율 검토를 위해서 연구 용역 같은 것도 실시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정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예, 근데 100분의 10 이하라는 거는 상당히 상위법보다는 나름대로 우리가 완화해서 평가를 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저희 원래 원 조례에서는 제1항의 적정 이윤의 조정이 불가피하다고 인정될 경우에 산업단지 개발에 관한 이런 여러 가지 경험이 풍부한 분들 해가지고 이렇게 위원회를 조성해가지고 이윤율을 결정하는 것이었는데, 지금 개정안을 보면은 요 개정안 내용이 제1항에 따른 적정 이윤율의 변경이 필요한 경우에는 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 전까지는 불가피하다라는 그 표현 때문에 우리 도가 경기도에서 이렇게 완화시켜 놓고 나름대로 좋은 조건을 만들어 놨음에도 불구하고 이 불가피한이라는 그런 기준이 좀 빠지면서부터 개정안에 이 근거된 내용을 보면 정말 그 이 민간 사업 시행자가 무분별하게 어떤 그 이윤율 변경을 요청하면 계속 여기에 끌려다닐 좀 위험도 있다는 판단이 듭니다. 그래서 나름대로 상위법의 변경 때문에 그 이런 그 조례 개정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해를 하지만 그래도 그 명확한 이윤율 결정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그 근거를 저는 좀 드리면서 요렇게 개정하는 내용이 바람직할지 아니면 그 불가피하다고 인정되는 경우라는 내용을 좀 강조를 해서 무분별한 어떤 그런 변경 요청에 대한 것들은 그 전 현행대로 좀 유지를 해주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실장님 의견은 어떠십니까?
예, 뭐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그 현행 조문에는 이제 불가피성을 요건으로 규정하고 있고, 반면에 개정에서 이제 필요한 경우, 필요성 인정되는 경우에 그 좀 변경을 가능하다 해서 어떻게 보면은 좀 요건이 완화된 것 내지는 사업 시행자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면은 변동의 가능성이 더 커지는 것으로 그렇게 될 우려가 있다는 지적은 인정을 합니다. 다만 저희는 그런 경우라도 위원회 심의를 통해 가지고 적정 이윤을 결정할 수 있는 그런 프로세스가 마련이 돼 있기 때문에 뭐 필요성으로 요건을 규정하더라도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판단을 했었습니다.
예. 그리고 나름대로 이제 위원회 같은 경우에 뭐 검토 의견은 충분히 나왔지만 너무 무분별하게 위원회가 남발하는 부분들을 좀 막으려고 지금 이렇게 나름대로 그 경기도 지방산업단지 계획심의위원회에서 심의를 거쳐가는 내용들은 잘 정리가 됐다는 판단이 들어서 이 정도 질문하고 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안승남.